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0년 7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스포티지r 2.0 4륜 TLX 최고급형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3천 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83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0년 7월 20일 출고 2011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2만 3,066km. 보시면 뒤엔다 두 개만 교환이 됐고요. 이제 외관만 교환이 된 거고 뭐 안에 골격사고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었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는 다른 부분은 없고요. 실린더 블록 오일팬에 미세누유 체크되어 있는데 요 정도 연식에 이제 미세누유는 뭐 당연한 거고요. 오시면은 저희가 카센터 가서 이제 어떤 정도인지 다 하체 띄어서 확인시켜 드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냉각수 누수 없고 오일 유량 적정, 냉각수 수량도 적정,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다른 부분은 전혀 없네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4개 전부 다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 앞좌석, 블랙박스, 버튼 시동, 스마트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2만 3,068km, 이제 4륜이고요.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여기 운전석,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키, 그리고 오토라이트, 트렁크까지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는 너무 깨끗해 보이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0년 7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스포티지r 디젤 2.0 4륜 TLX 최고급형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3천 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830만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